화성부동산TV입니다. 오늘은 서해안고속도로 발안IC 5분 거리의 화성 팔탄면의 500여 평 공장을 소개합니다. 팔탄면 남측에 위치한 해당 공장은 2.5km 내외 다수의 산업단지가 입지하여 협업 및 산업활동에 유리하며 산업단지처럼 통행 도로가 넓어 대형 차량 및 특수 차량 이동이 수월합니다. 교통환경으로는 포장 2차로 주 통행로까지 1분 이내 거리이며 82번 지방도를 비롯하여 다수의 국도와 지방도가 잘 연결되어 인접지뿐만 아니라 광역지역까지 물류운송이 용이합니다. 토지는 1344평, 지목은 공장용지, 공장은 지상 1층과 2층에 3개동 연면적 493평, 사용승인은 2016년 4월 26일이며 입주는 계약 후 3개월 전후 협의 가능합니다. 가설건축면 220평, 전력 290kW, 진입도로 8에서 10m, 호이스트 5톤 1기, 화장실 1개, 방향은 북동향입니다. 이상으로 차량 통행 및 국도와 고속도로 접근성이 우수한 화성 팔탄면의 공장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